사랑하는 초읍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정빈 목사입니다. 간밤에도 주님 안에서 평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오늘은 2024년 3월 31일 부활절 아침입니다. 오늘도 부활의 기쁨을 주신 하나님 앞에 참으로 예배하는 한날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고 오늘의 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지켜주시고 또 이렇게 부활절을 맞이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지난 40일 동안 사순절 기간을 우리가 지나며 또한 지난 일주일 고난주간을 지나며 참으로 참 많이도 주님의 사랑을 묵상하며 생각하고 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그 고난받으신 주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고 또한 죄가 없으심으로 3일 만에 부활을 하셨습니다. 그 부활의 기쁨이 우리 안에 넘쳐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도 부활의 소망으로 가득 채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도 말씀으로 하루를 열려고 하오니 말씀 증거하는 종의 입술에 성령으로 기름 부으사 아버지의 말씀을 잘 풀어 증거하게 하시고 또 말씀을 받는 우리 성도님들 심령은 옥토가 되어서 말씀의 씨앗이 떨어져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할 수 있도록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을 성령 하나님께 의탁하옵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를 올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찬송가 150장입니다. 160장입니다. 우리 무덤에 머물러 부활절 찬송 우리 한 장 드리고 오늘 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기쁨으로 우리 함께 찬송하십시다. 무덤에 머물러 예수 내 구주 새벽 기다렸네. 예수 내 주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둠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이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헛되이 지키네 예수 내 구주, 헛되이 봉하네 예수 내 주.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둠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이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거기 못 가두네 예수 내 구주, 우리를 살리네 예수 내 주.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둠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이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할렐루야. 우리 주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부활의 기쁨이 충만한 오늘 부활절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함께 우리 말씀 묵상하실 본문은 사무엘하 16장 우리 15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압살롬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이르고 아히도벨도 그와 함께 이른지라. 다윗의 친구 아렉 사람 후새가 압살롬에게 나갈 때에 그에게 말하기를 왕이여 만세, 왕이여 만세 하니, 압살롬이 후새에게 이르되 이것이 네가 친구를 후대하는 것이냐? 네가 어찌하여 내 친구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후새가 압살롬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나이다. 내가 여호와와 이 백성 모든 이스라엘의 택한 자에게 속하여 그와 함께 있을 것이니이다. 또 내가 이제 누구를 섬기리이까? 그의 아들이 아니니까. 내가 전에 왕의 아버지를 섬긴 것 같이 왕을 섬기리이다 하니라. 압살롬이 아히도벨에게 이르되 너는 어떻게 행할 계략을 우리에게 가르치라 하니, 아히도벨이 압살롬에게 이르되 왕의 아버지가 남겨두어 왕궁을 지키게 한 후궁들과 더불어 동침하소서. 그리하면 왕께서 왕의 아버지가 미워하는 바 됨을 온 이스라엘이 들으리니 왕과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의 힘이 더욱 강하여지리다 하니라. 이에 사람들이 압살롬을 위하여 옥상에 장막을 치니 압살롬이 온 이스라엘 무리의 눈앞에서 그 아버지의 후궁들과 더불어 동침하니라. 그때의 아히도벨이 베푸는 계략은 사람이 하나님께 물어서 받은 말씀과 같은 것이라. 아히도벨의 모든 계략은 다윗에게나 압살롬에게나 그와 같이 여겨졌더라. 아멘. 예, 오늘 어제에 이어서 함께 말씀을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이제 도망가면서 이제 시바와 사건이 하나 있었고 또 이제 시므이라는 사울의 지파에 속한 사람과 사건이 있었는데 두 사건 다 다윗은 정말 하나님께서 이 모든 사건의 배후에 계심을 믿고 대거리를 하지 않고 그렇게 넘어갔던 것을 우리는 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그 귀한 섭리를 믿는 사람이 바로 우리 다윗이었음을 우리는 여기서 알 수가 있지요. 그래서 우리가 저 사람은 그냥 도구일 뿐이고 그 도구 뒤에 넘어있는 하나님의 그 뜻과 계획을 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이 우리들한테도 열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다윗이 도망가는 장면이 끝나고 이제 다시 압살롬의 장면이 나옵니다. 또 드라마 같지요. 이 장면 보여줬다가 또 저 장면 보여줬다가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15절부터 이야기는 이제 압살롬이 드디어 이제 반역을 성공하고 그 예루살렘으로 들어오는 장면이 되겠지요. 그래서 압살롬과 15절에 압살롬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압살롬을 지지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이제 도착을 한 거죠. 이르고 아히도벨도 그와 함께 이른지라. 아히도벨은 다시 말하지만 밧세바의 할아버지입니다. 이 사람이 아주 영리하고 깨가 많고 지략이 대단한 사람인데 이 사람이 압살롬 편에 선 것이죠. 그래서 압살롬은 싱크탱크, 한마디로 아주 그런 계략을 꾸미는데 능한 사람이 바로 아히도벨인데 이 아히도벨도 압살롬과 함께 이제 예루살렘에 도착한 거죠. 자, 그랬는데 바로 위장 전향시킨 후새가 이제 이 장면에서 등장하죠. 16절에 다윗의 친구였던 그 아렉 사람 후새가 압살롬에게 나아가는 거예요. 맞이하러 예루살렘 궁에 있다가. 그러면서 그에게 말하기를 왕이여 만세, 왕이여 만세, 이렇게 압살롬을 향해서 왕이라 부르면서 만세를 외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이 압살롬도 자기 아버지 다윗과 후새의 서로 관계를 알고 있거든요. 아주 절친한 친구인 걸 알고 있죠. 그러니까 압살롬 놀래가지고요, 이렇게 말하죠. 17절, 압살롬이 후새에게 이르되 이것이 네가 친구를 후대하는 것이냐. 여기서 말한 친구는 다윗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나 앞에 와서 왕이여 만세 왕이여 만세 하는 게 네 친구 다윗을 후대하는 거냐, 잘해주는 것이냐 라고 반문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네가 어찌하여 내 친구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느냐, 왜 너 친구인 다윗과 함께 도망가지 아니했냐라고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여러분, 압살롬이 아주 싸가지가 없지요. 자기 아버지라 부르지도 않고 이제는 다윗을 향해 친구라고 부른 거죠. 왜 네 친구 다윗과 안 갔냐? 이렇게 이제 후새에게 의심을 가지고 물어보는 거예요. 이상할 수밖에 없죠. 같이 도망가야 될 사람이 안 도망가고 왕궁에 남아있으니까 이 압살롬이 의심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18절에 후새가 이런 말로 압살롬의 마음을 이제 빗장을 푸는 거죠. 18절, 후새가 압살롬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면 아닙니다. 이렇게 거부하는 거죠. 그러면서 내가 여호와와 이 백성 모든 이스라엘의 택한 자에게 속하여 그와 함께 있을 것이니다. 내가 안 간 이유는 바로 여호와와 이 백성 모든 이스라엘의 택한 자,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바로 당신을 이제는 택했기 때문에 내가 거기에 속하여 그와 함께 있고 싶어서 여기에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압살롬이 이 말을 들으면 얼마나 기분이 좋았겠습니까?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시고 또 백성들이 당신을 택했으므로 나도 당신과 함께 이제 속해서 있고 싶어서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한마디로 등 돌렸다는 거예요. 다윗으로부터 친구이나 후새도. 그러니까 압살롬이 그 모습 볼 때 아이고 이제 진짜 대세가 나에게 왔구나. 내가 진정 왕이 되었구나. 아마 그렇게 착각을 했겠죠. 오만했겠죠. 이런 말로써 후새가 아주 위장 전향에 이제 성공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19절에 또 내가 이제 누구를 섬기리까? 그럼 내가 이제 누구를 섬기겠습니까? 그의 아들이 아니니까. 그의 아들 다윗의 아들인 당신을 내가 이제 섬기기는 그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내가 전에 왕의 아버지를 섬긴 것 같이 왕을 섬기리이다. 내가 이전에는 다윗을 잘 섬겼지만 이제는 당신을 바로 왕으로 내가 모시고 잘 섬기겠습니다라고 충성맹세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압살롬이요, 이때 후새를 믿었던 것입니다. 이게 패착이죠. 결국 후새 때문에 압살롬이 망하는 겁니다. 참 이야기가 재밌게 돌아가는데 하나님의 역사가 이렇게 역사되는 거예요. 그래서 위장 전환시킨 후새가 무사히 이제 예루살렘에 있게 되고 바로 이제 압살롬 곁에 아히도벨과 함께 이제 모사꾼으로서 동참하게 되는 길이 이때 열리는 것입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제 또 장면이 바뀌면서 20절에 압살롬이 아히도벨에게 다음같이 말합니다. 너는 어떻게 행할 계략을 우리에게 가르치라. 그러니까 이제 믿는 것은 아히도벨이에요. 이 압살롬은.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지가 기도해서 받고 이런 거 안 됩니다. 압살롬은. 당연하지만 영적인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육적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믿고 있는 바로 이 아히도벨에게 야, 이제 어떻게 하면 좋냐? 빨리 꾀를 하나 내봐라. 계략을 하나 내봐라. 이렇게 욕을 하는 거예요, 아히도벨에게. 자, 그랬더니 아히도벨이요, 준비된 답을 딱 내놓는 거예요. 퍼포먼스를 하나 해야 됩니다. 쇼를 하나, 정치적인 쇼를 하나 합시다. 제안하는 거예요. 근데 그 제안 내용이 아주 더럽고 아주 추한 건데요. 너무 입에 담기에도 참 민망한 쇼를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게 뭐냐? 21절에 아히도벨이 압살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왕의 아버지가 남겨두어 왕국을 지키게 한 후궁들과 더불어, 아까 10명을 다윗이 도망가면서 너희들은 왕국을 좀 지켜다오 하면서 자기의 정식 부인들입니다. 이들도 첩이지만 10명이나 이 첩들을요 그냥 데리고 가지 않고 왕궁에다 내버려 뒀어요. 10명의 왕 후궁들이 궁에 남아있던 거죠. 이 아히도벨은 이것을 알고 있었죠. 압살롬도 알고 있었고, 자기 계모라고 하죠. 계모 10명이죠. 그 10명이 있는데 그들과 더불어 동침을 해라는 거예요. 성관계를 맺으라는 거예요. 와, 얼마나 여러분 참 추합니까? 자기 아버지의 부인과 함께 이런 짓을 해라고 아히도벨이 시키는 거예요. 그러면서 만약에 그렇게 당신이 더불어 후궁들과 동침하면, 그리하면 왕께서 왕의 아버지가 미워하는 바 됨을 온 이스라엘이 듣게 될 것이라고. 그러니까 왕과 바로 이 압살롬과 아버지 다윗의 관계가 서로 미워하는 관계가 됐다는 것이 만천하에 다 드러나게 된다. 이것을 이 사건을 통해서. 맞죠? 백성들이 이 사건을 들었다 쳤을 때 다윗과 압살롬의 관계가 얼마나 서로가 이런 관계 된 것을 다 알게 될 거 아닙니까? 그걸 이제 알리는 최고의 좋은 방법이 이런 퍼포먼스를 해라는 것입니다. 와, 꾀를 내도요, 어떻게 이렇게 더러운 꾀, 악한 꾀를 내는지요. 그래서 그렇게 백성들 다 알게 되고, 또 한 가지 효과를 노리는 건 뭐냐? 왕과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의 힘이 더욱 강하여질 겁니다. 그러니까 왕을 지금 따르는 이들의 어떤 힘들이 그걸 보면 더 강해질 겁니다. 왜? 아, 우리가 왕으로 모시는 이 압살롬이 확실하게 다윗과 적이 됐구나. 그럼 일말의 모든 의심을 다 던지면 이들이 더 충성을 다할 거라는 거죠. 힘이 강해질 거라는 거예요. 이런 두 가지 효과를 노리는 것이 바로 후궁 10명과 동침하는 거라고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요, 이제 압살롬이요, 그 아히도벨의 꾀를 따릅니다. 22절, 이에 사람들이 압살롬을 위하여 옥상에 장막을 치니, 옥상은 높겠죠. 거기다가 넓은 텐트를 치는 거예요. 장막을 치고 온 백성이 바라는 거예요. 높은 곳에 잘 보이는 데다가 그 장막을 치고 압살롬이 온 이스라엘 무리의 눈앞에서 온 백성들이 보는 가운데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그 아버지의 후궁들과 더불어 동침을 했다는 거예요. 집단 거시기를 한 거예요. 참 입에 담기에도 추합니다. 이런 짓을 다윗이 백성들 보는 앞에서 행했다는 겁니다. 왕이 채통도 없이 벌거벗은 모습을 온 백성이 다 보여줘 버리는 거죠. 참 너무나도 안타깝죠, 여러분. 참 이게 한 가정 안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면 되겠습니까? 말도 안 되는 일이 지금 이 다윗의 집안에서 벌어지는 거예요. 너무 안타깝죠. 자, 23절. 그러면서 이제 아히도벨의 꾀에 대해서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때에 아히도벨이 베푸는 계략은, 이 아히도벨이 생각해내는 이런 계략은 한 사람이 하나님께 물어서 받은 말씀과 같은 것이다. 이 말이 뭘까요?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사람이 받은 그 말씀과 같은 레벨의 아주 그런 지혜가 있는 꾀라는 것입니다. 누구도 상상할 수 없고 생각할 수 없는 그런 놀라운 꾀를 이 아히도벨이 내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과 동일한 수준에서. 그래서 아히도벨의 모든 계략은 다윗에게나 압살롬에게나 그와 같이 여겨졌대요. 그러니까 아히도벨이 내는 이 계략은 다윗도 인정하고 압살롬도 인정할 만큼 그렇게 여겨졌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 받은 것과 똑같은 수준의 응답이다. 그게 아히도벨의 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히도벨이라는 인물이 얼마나 여러분 대단한 사람인 줄 아시겠지요. 근데 이런 사람이 다윗의 편이 아니라 압살롬 편에 선 거예요. 자기 딸이 세상에 다윗의 부인인데도 불구하고 그 어찌 보면 다윗 입장에서는 장인은 아니죠. 아버지, 할아버지니까. 예. 하여튼 그런 관계에 있는 사람이요, 지금 다윗의 편에 서지 않고 압살롬 편에 서가지고 지금 이런 악한 꾀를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보고 이제 내일 17장 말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 이 다윗의 집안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악한 일들이 얼마나 추하고 더러운지요. 그래서 우리가 왜 성경이 다시 말하지만 이렇게 더럽고 추한 것까지도 기록해냈냐. 그것은 죄라는 단어에 여러분 포커스를 맞춰야 돼요. 죄의 결과가 이처럼 더럽다는 거예요. 죄의 결과가 이처럼 비극적인 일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죄의 어떤, 뭐라고 할까? 죄의 어떤 위험성을 성경이 이렇게 고발하는 거예요. 이런 형벌이 따른다, 이런 죄에 대한 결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 이렇게 압살롬이 왕궁에 입성해서 한 짓이 이렇게 참 추한 짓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허락하에 이런 일들이 다 벌어지는 것이고, 또 다윗도 멀리서나마 이 소식을 들었을 때 얼마나 가슴이 아프겠습니까? 그러나 이 모든 것이 다 나로 말미암아 이루어졌다는 것을 다윗은 인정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는 뭐 다른 것보다도 정말 우리가 어떻게든 죄를 멀리해야겠다. 히브리서 말씀과 같이 정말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우리도 싸워야겠다. 그런 각오를 갖고 정말 죄와 싸우는 승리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라고, 정말 우리가 죄를 다스리는 인생, 죄가 나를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죄를 다스리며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 부활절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죄 문제를 우리 주께서 해결하기 위해서 부활하신 거예요. 만약 부활이 없다면요, 죽으심도 의미가 없다 그랬습니다. 제가 말하지만 온전한 복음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까지입니다. 부활이 없다면 죽으심도 반쪽짜리일 뿐이고 구원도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주님을 믿을 때 죄 문제가 완전하게 해결되고 속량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부활절 아침에 참 이런 본문이 떨어진 것도 우연은 아니라 아버지의 깊은 뜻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부활하신 주님을 함께 즐거워하고 기뻐하면서 이 부활의 소망으로 우리 가슴에 꽉 채워지고 또 부활의 그런 믿음을 갖고 험한 세상 주님 앞에서는 그날까지 우리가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부활절 아침에 아버지의 말씀을 또 묵상하게 하시고 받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참 다윗의 아들이었던 이 압살롬이 아버지의 마음에 참으로 배신을 하고 쿠데타를 일으켜서 결국 왕궁에 입성해서 그 아버지의 후궁들과 더불어 동침하게 되는 이런 안타까운 비극적인 사건을 우리는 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우리 가정들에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참으로 죄의 결과가 이처럼 더럽고 추하고 참혹하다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깨닫사오니 할 수만 있다면 정말 죄를 안 짓도록 도와주시고 정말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치열하게 싸워낼 수 있는 그런 영적인 강한 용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약해서 죄를 지었다면 철저하게 회개하는, 정말 회개해서 새롭게 되는 그런 은혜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 땅에 우리 주님께서 오셨고 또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고 또한 죄가 없으시기 때문에 3일 만에 부활하신 줄로 믿사오니 오늘은 우리 주님의 부활하심을 즐거워하는 부활절 아침입니다. 오늘 부활절 예배 잘 드리게 하시고 전성도 교회 나와서 함께 부활의 기쁨을 누리며 부활의 소망으로 부활의 믿음으로 우리 심령 가운데 가득 채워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줄로 믿사옵고 오늘도 예배 때 결석하지 않고 모든 성도 다 잘 나와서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잘 계시고 몇 시간 후지만 11시에 잘 오시기를 바랍니다. 늦지 말고 일찍 일찍 오셔서 우리 부활절 예배 하나님 앞에 정성을 다해서 잘 드리기를 원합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샬롬.